자, 후지 인버터인데, 이거 처음부터 공부를 하려면 제가 한 공부 스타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후지 인버터 취급 설명서를 복사를 하든가 인터넷으로 매뉴얼을 보고 한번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인버터를 이거 구매를 하거나 어떤 식으로 이게 만약에 얻게 된다면 일단은 이게 어떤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저는 조금 공부를 해서 초기화 상태, 공장에서 딱 만들어질 때 가장 초기화에 되어 있는 상태로 바꿔줄 거예요. 그게 이 메뉴에 H03을 1로 바꿔주면 초기화가 됩니다. 초기화, 공장 세팅값. 자, 바꿨습니다. 지금 이거 아예 멈춰버리고 프로그램 누르고 1, 2 이렇게 뜨면 얘를 지금 H03이 되기 때문에 H 계속 움직이다 보면 이 숫자가 H가 P, H, A, 1, H가 있을 때 function code 누르고, 자, H03 04도 있고 03일 때는 H03일 때 이 function code를 한 번 더 누르고 이 0 깜빡깜빡이는 걸 이렇게 누르면은 1로 변경을 시켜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때 이거는 초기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눌러서 되는 게 아니고, 얘는 특별히 스탑 키를 누르고 이 위에 화살표를 누르면 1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딱 되었을 때 깜빡일 때 다시 function code를 누르면 save 저장. 자, 이제 공장의 초기화 상태가 됩니다. 초기화. 공장 초기화 상태가 되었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작동을 되는지. 자, 깜빡깜빡이는데, 자, 뭐 수치를 이렇게 올려놓고, 자, 뭐 이렇게 되는데 한번 그냥 런 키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돌아가네요. 네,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자, 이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이거는 그냥 작동을 시키는 거고, 이제 이 모터의 특성에 맞게 얘를 세팅을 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취급 설명서를 보면 저는 처음에 그 유튜브를 보고 이제 기본적인 그 여기 보면은 내가 적어 놓은 게 있는데 취급 설명서 한번 전체적으로 보죠. 취급 설명서 보면 뭐 주의, 위험, 어떻게 해라 라고 이렇게 제품의 외관을 설명해 놓은 거죠. 외관 설명해 놓고 여기서 보면은 여기 외관에서 여기 이 전원 들어오는 거 접지, 그리고 이거 찾아보죠. 이거 찾아보죠. 배선, 설치와 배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설치와 배선. 그러면 어떤 식으로 설치를 했는지 나오겠죠? 자, 이렇게 보면 요거에서 여기 나오네. 배선 순서. 여기 배선 순서는, 자, 요거는 일단 무시하고 요 밑에 거 저는 220V를 사용하기 때문에 L1, L2, L1, L2, 그리고 접지해서 그냥 220에 꼽은 겁니다. 요거 L1, L2 접지. 그리고 여기 UVW, 여기 UVW, 여기 UVW죠. UVW, 여기 2번 인버터 출력 단자 UVW, 모터 접지용 단자. 네. 인버터 출력 단자, 모터 접지용 단자. 자, 여기 요거 인버터 출력이죠. 얘는 입력, 220V 입력, 얘는 출력 UVW, 그리고 접지용 단자가 요 옆에 바로 있네요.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고, 자, 요거는 지금 여기 위쪽에 여기 지금 단자 11, 12, 13으로 되어 있고, 또 옆에는 CM, FW, REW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외부 전원, 외부에서 조작이 가능하게 여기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자, 이 11, 12, 13, 11, 12, 13. 이거는 뒤쪽에 넘어가 표시가 되어 있네요. 뒤쪽에. 이게 취급 설명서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외부 신호 운전의 경우, 외부 신호에서 운전, 이렇게 선을 이렇게 길게 연결해서 얘를 가지고 이 전진, 후진, 얘를 스피드 조절. 여기는 가변 저항기를 가지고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외부에서 선을 길게 해서 밖에서 어딘가에서 얘를 가지고 조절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전진, 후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부터 단자 11번 지금 나와 있는 11번, 12번, 13번 여기 나와 있죠. 자, 11, 12, 13번을 여기 아날로그 입력, 여기 아날로그 입력을 해서 이걸 돌려주면 되는데, 그리고 요거는 전진 후진, 그러니까 CM, FWD, REV, reverse, forward, reverse, CM 공통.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했을 때는 전진, 이쪽으로 했을 때는 후진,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를 설정할 때 또 이 설정값이 있습니다. 설정값 저는 여기 적어놨는데, 자, 만약에 지금은 이걸로 조작이 안 돼요. 이걸로 아무래도 조작이 안 돼요. 왜냐면 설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얘는 이걸로는 조작이 되는데, 이 터치로는 조작이 되는데 이걸로 조작이 안 돼요. 만약에 지금부터 자, 터치로 조작할 때와 이걸로 외부 신호를 가지고, 외부 신호라 그럴게요. 외부 신호를 가지고 조작할 때를 나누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때 입력시켜야 되는 게 F01하고, 자, F02, 여기도 똑같이 요거를 설정값을 바꿔줘야 돼. F01, F02. 예. 이게 뭐냐면, 자, F01, 이거 자세하게 또 보려면 F01을 보면 돼요. F01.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려면 취급 설명서를 보면 돼요. F01. 자, 얘가 F01, 얘가 F01이 0번으로 되었을 때는 터치 패널을 조작입니다. 터치 패널. 0번. F01 0번. 안 나오네. 0번. 다 1번으로 되었을 때는 아날로그 전압 입력 1번. 1번으로 했을 때는 아날로그 전압 입력. 이 아날로그죠. 1번을 했을 때는 아날로그, 이 0으로 했을 때는 터치 패널. 이렇게 하라는 거죠. 일단은 얘는 지금 터치 패널로 됐으니까 얘로 한번 조작을 시켜 보겠습니다. 얘로. 그리고 02번 F02 운전 조작에 관한 건데, 자, 얘가 0번으로 되었을 때는 1번 터치 패널 운전인데, 얘가 2번으로 되었을 때 일단은 터치 패널 운전 정운전, 뭐 3번으로 됐을 때는 역운전인데 일단은 그냥 정운전, 정방향으로 운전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2번으로 했을 때 정운전. 그리고 F02가 1번으로 했을 때 1번이네요. 외부 신호, 외부 신호.
1번으로. 두 개 다 1번이네요. 외부 신호는 무조건 1번으로 한다. 얘가 외부 신호죠? 이거 외부 신호, 외부 신호 1번으로 했을 때 한번 요걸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얘로 이제 조작하는 겁니다. 얘로. 자, 한번 눌러보고 한번 더 누르면, 한번 누르고 표시하면은 F01 깜빡이면 function key 누르면 F00 건너뛰고 한번 더 누르고 F01. 자, 이제 설정값 입력하라는 거죠. 깜빡깜빡. F01이 1번 01 function 한번 누르면 save 저장되고, 자, F02 얘도 1번으로 저장하라는 거죠. 1번. 2번은 공장 초기화 값이고, 자, 1번으로 저장, save 저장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아마도 얘를 가지고 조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를. 자, 수치가 올라가죠. 근데 작동이 되지 않는 건 얘가 지금 정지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아무 쪽이나 전진이든 후진이든 스위치 해 놓으면, 자, 얘가 역방향으로 생각할게요. 얘가 이쪽이 역방향, 이쪽이 정방향. 자, 이걸로 조절하면은 수치가 올라가죠. 속도를 줄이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얘를 이쪽으로 하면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겠죠. 이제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시계 방향 이렇게 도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외부 신호를 사용했을 때 다시 한번 이제는 다시 이 외부 신호를 사용하지 않고 터치 패널로 조작, 터치 패널로 다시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얘일 때는 이거 조작할 때는 stop을 해놓고 해야 돼. Stop. 자, 터치 패널로 하면은 H01을 0번, 1F 깜빡일 때 누르고 F03 깜빡이면 누르고 누르고 0으로 1로 맞춰놓고 센터 F01을 0번, 자, 0번 save 저장. 자, F02 깜빡일 때 누르면 F01을 뭐 2번, 2번 공장 초기 값이 2번으로 됐으니까 한번 누르면 save 저장. 자, 이제는 얘로 조작이 안 되죠. 이걸로도 조작이 안 되고, 이제는 이 터치로 이걸로 조작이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누르고, 자, 얘로 한번 run 돌아가죠. Stop.
얘를 뭐 수치로 올려놓으면 이렇게 올려도 되고, 얘를 이걸 좀 2초간 누르면 얘가 깜빡깜빡거려요. 얘를 이렇게 해서 올리는 방향이죠. 한 20 정도로 올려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런. 자, 이렇게 스탑. 깜빡이죠? 다시 한번 런. 20까지 올라가는 거죠. 스탑. 자, 이제 요거가 이게 터치하고 외부 신호의 전원이 조작되는 거고, 이제 이거 말고 기본 설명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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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공장 초기화가 아니고, 네. P 기능에 대한 P 기능. 가장 중요한 거는 F01, F01, F02 두 가지를 조작하는 거. F01, 02 가장 중요하다. 이거 뭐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F01하고 F02를 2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이게 칠해질까요? 오, 칠해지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F 다시 한번 정리하면 터치 패널로 조작할 때 터치, 공장에서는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마도 이게 터치 패널로 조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외부 신호로 가지고 조작할 때 터치는 이걸로 가지고 조작하는 거고, 외부 신호는 여기 이렇게 가변 저항기하고 이거 스위치 가지고 정회전 역회전 하는 거. 여기에 쓰는 게 코드가 F 0 1하고 F 0 2를 바꿔주면 됩니다. 터치일 때는 F 0 1을 0번, 외부일 때는 1번, F01을 운전 조작하는데, 자, 공장 초기 값은 얘를 터치 패널 운전, 정운전 이렇게 나와 있네. 정운전, 정방향 운전 한다는 거겠죠. 자, 외부일 때는 외부 신호 1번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초기 값을 만들 때는 F, H, 공장 초기화로 만들 때는 여기도 나와 있는데 H, H Function key, 이 H03이 뭐라, 기능 코드 H03이 데이터 초기화, 데이터 초기화이다. 초기값, 공장 출하 시 설정값은 1이다. 1. 공장 출하 시 설정값은 1. 초기값이라는 거죠. 1. 막 엉뚱하게 너무 막 만져놔서 이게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초기화 시키면 되는 거죠. 0에. 초기화 시킬 때는 스탑 버튼 누르고, 그리고 나서 여기 화살표로 해야지, 이렇게 움직여야지 이 1번이 설정된다. 스탑하고 누르고, 안 그러면은 변경이 안 된다. 자, 이거 하고 이제 조금 더 고민해야 되는 게, 이제 이 모터의 사양을 여기다가 입력을 시켜 놓는 거죠. 그게 아마도 제가 공부를 했을 때는 P에 관한 P가 뭐죠? P? E 단자도 필요 없고, 자, F 단자에서는 기능 코드 F 코드에서는 감속 시간, 가속 시간 설정이 있네요. 감속, 주파수 설정도 있고, 운전 조정. 자, 주파수 F03, 이거 그냥 나가볼게요. 주파수, 이 모터 주파수 보통 뭐 50, 60 이렇게 된다. 근데 모터 주파수 F, 잘 모르지만 F03 최고 출력 주파수 설정하는 건데, 자, 여기 뭐 베이스 20에서 40까지 설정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럼 40까지만 설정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런가? 자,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F03, F, 모터가 용량이 크면은 이 인버터도 용량이 뭐 큰 걸 사용해야 되겠죠. F03, F 깜빡일 때 누르고 60Hz 돼 있는데, 자, 40으로 낮추겠습니다. 40. 공장 초기 값이 60으로 돼 있고, 자, 40으로. 이거는 사용하는 것마다 다 틀리겠죠. 이제부터는 개인의 그런 뭐 가지고 있는 거에 따라서. 그리고 base F04 base 뭐 기저 주파수, 저 이것도 한 40으로 맞춰 놓을게요. F04 50으로 되는데 뭐 저는 F04 누르고 있으면 이동해요. 자, 40으로 설정해 놓고, 뭐 F06 빼고, 이거는 뭐 F06은 최고 출력 전압이고 이거까지는 별로 문제가 되지. 가속 시간, 감속 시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F07 가속 시간, F08 감속 시간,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모터가 갑자기 막 처음부터 팍 이렇게 급발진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 가속 붙고 천천히 감속되는 거. 자, F0 6 아니고 07, 07 엔터 누르면 지금은 6, 이게 6초일 거예요. 6초. 6초로 되어 있는데 얘를 좀 늘리고 싶으면 이제 이 수치를 올려주면 되겠죠. 6보다 뭐 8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고. 자, F08, 08도 아마 6초로 되어 있을 거예요. 08 6초. 왜냐면 초기 공장 출하 설정치가 6초로 되어 있으니까, 6초로 되어 있으니까 뭐 얘가 6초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모터가 천천히, 지금 보면은 모터가 그냥 바로 그냥 딱 이렇게 세게 도는 게 아니고, 얘는 지금 저속 모터인데 상당히 천천히 돌면서 이제 진행이 되죠. 천천히 돌고 스탑할 때도 쑥 하고 천천히 감속하는 거. 이거 F08, F07 매우 중요하다. F08, F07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P, E는 그렇게 뭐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것 같고, H03 초기화되는 거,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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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가 있었는데, P, P, E, P, P라는 건 없었나? P, P는, P 여기 있네요. P, 자, P01 이게 모터 극수를 설정해 놓는 건데, 뭐 모터가 뭐 2극이나 3극이나 이 P01은 모터 극수, 이거 아시는 분들은 설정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모터 용량 P02 모터 용량, 자, 전문 지식이니까 잘 모르겠고, 자, 정격 전류 P03 정격 전류 맞춰주는 거죠. 자, 공장 출하값은 어떻게 되어 있나 보겠습니다. 자, P를 찾아야 되니까 1F function P를 찾는 거죠. P, P, P 여기 있죠? function 키 누르면 P01, P01 모터 극수가 뭐냐? 4극으로 되어 있고, 자, P02 0.75kW 용량, 용량 0.75kW 되어 있고, 모터가 보통 뭐 이렇게 와트수가, 자, 잘 모르는 거는 넘어가고, 아무튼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P03 뭐 이거는 정격 전류를 여기다가, 모터의 정격 전류를 여기다가 뭔가 저장을 시켜 놓는 거겠죠. 예, 저장을 시켜서 얘에 맞게 뭔가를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거겠죠. 자, 이렇게 P01, 02, 03. 요거는 좀 알아둬야 되는 것 같아요. P01, 02. 모터 P01, P02, P03 알아둬야 되고, F에서는 F는 뭐 0번부터 8번까지, F는 0번부터 기능 코드 F 코드 0번부터 8번까지는 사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뭐 0번 뭐 데이터 보호, 뭐 1, F01 주파수 설정, F02 운전 조작, F03 최고 출력 주파수, F04 베이스 주파수, 뭐 F05 베이스 주파수, 뭐 F06 최고 출력 전압, F07 가속 시간, F08 감속력. 특히나 더 F07하고 F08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쭉 보면 그래도 모터를 조금, 이거 그냥 혼자서 공부하는 건데 조금 그래도 뭐 인버터 조금 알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나 이런 데 나와도 자세히 설명이 안 나와 있는데 저도 뭐 이렇게 배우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시행착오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아무튼 그런 게 있더라. 근데 인버터가 뭐 이 후지인버터, 뭐 미쓰비시, 뭐 여러 가지 인버터들이 있는데 약간씩 기능은 틀리지만은 대체적으로 좀 이렇게 기능이 틀리다고 해나 설명이 조금씩 틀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하나를 잘 공부를 해놓으면 다른 것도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formakers 였습니다. 감사합니다.